필리핀의 요리사 소유리 씨.
떡볶이가 탔네요.
태웠네요.
네, 떡볶이에 집중하다가 태워버렸어요.
필리핀의 요리사. 이분은 루이 씨, 비숑이세요.
아, 불이 너무 셌네요. 아, 불이 셌어요.
군만두 맛없을 수가 없는 군만두.
이 다리 좀 보세요. 골프 라운드를 갔다가 저렇게 오뎅이 되어서 돌아왔어요.
아우, 매우 까맣게 탔네요.
괜찮습니다. 이 탄 거 1톤 넘게 먹어야지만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지금 좀만 먹어도 안 걸린다는 거는 아니라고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일부러 태우신 건가요, 그럼?
살짝 불맛 효과를 내기 위해서 조금 태운 것도 있습니다. 요즘
떡볶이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Almost done.
Almost?
Yeah. Not bad.
Not bad.
Not bad.
Very good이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모든 건 완벽할 수 없습니다.
<laughs>
불맛. 요즘 이연복 셰프가 가장 밀고 있는 거죠. 불맛. 요즘 트렌드입니다. 저희 집엔 냄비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쇼핑백을 꺼내야 됩니다. 왜냐면 저는 미니멀 라이프거든요.
미니멀 라이프인데 지금 신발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아, 갖다 버리고 싶어요. 너무 많아요. 자, 이게 냄비 받침입니다. 자, 냄비 받침.
와, 친환경 냄비 받침.
돈가스를, 돈가스를, 돈가스, 돈가스. 아, 딴짓하다가 조금 불맛을 냈네요.
아, 지금 데코 하시는 건가요?
기름을 빼줘야죠. 왜냐면 저희는 다이어트에 민감하니까. 저희 집엔 집게가 없어요. 집게가 없어서 어떻게 하냐?
미니멀 라이프를 살고 계시니까요.
네, 손으로 집습니다.
그런데 저 물병들은 뭔가?
손으로 집어서 잘라요.
아, 뜨겁지 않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뜨거움을 못 느끼는 무통 소율?
벌써 다시.
자, 아주 잘 구워졌어요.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래도.
아주 잘 구워졌고, 요거는 살짝 남은 기름을 닦는 걸로. 아, 뜨거워서 못하겠어요, 좀.
방금 뜨거운 걸 못 느낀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아, 뜨거워. 자, 이렇게 만두까지.
불맛이 어떤가요?
아침 공복이라 그런지
다 맛있어요?
이 맛이 좀 더 강하네요. 좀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위생을 생각하니까 혀로 닦지 않아요.
아, 매우 신박한 방법이네요.
아시죠?
아, 무조건 혀로 닦아줘야 되는데. 아, 솔트배. 솔트소?
자, 끝났습니다.
깨소금소? 따라라라따.
만두가 살짝 식었을 텐데.
오늘의 아침.
같이.
현재 시각 몇 분? 9시 가량. 소실?
저는 항상 이렇게 먹어요.
마무리. 네, 오늘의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공복에 먹으니까 우유랑 같이 먹어야겠어요. 베지밀 드시겠습니까?
아, 좋죠.
담백한 맛, 달콤한 맛.
달콤한 맛.
네. 네, 우유로 가져서.
아, 매일매일 이렇게 차려줄 수 있는데 어디서 남자 하나만 납치해 오고 싶네요.
이렇게 불에 탄 불맛 나는 돈가스를 말이죠.
안보험은 필수입니다. 빨리 먹자.
맛있게 먹겠습니다.